너 진짜 어리고 철없다. 네가 아직 어려서 그런 거지. 원래 결혼하면 시댁 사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사는 건데 넌 왜 이렇게 계산적인데? 누가 뭘 해주고 그래야 너도 같이 해주는 거야? 이렇게 계산적으로 살아서 주변에 남는 사람이 있겠어?
남편은 제가 한 일도 없으면서 힘들어한다면서 저를 탓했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해결할 수 있는데 제가 일을 크게 만들어서 더 이상 해결하고 싶지 않다면서 어이없는 말을 쏟아냈습니다. 전 정말 이때 남편과 헤어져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의 냉정기간을 지나고 난 후 남편은 자신이 너무했던 것 같다면서 먼저 사과를 내왔습니다. 화해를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동안 남편이 시댁 식구들에게 말을 한 건지 아무도 집으로 찾아오지 않았고 오히려 시모와 아가씨들이 미안하다며 메시지를 보내와 그래도 노력은 하고 있는구나 싶어 사과를 받아주게 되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시댁 식구들이 집으로 찾아오지는 않았지만 또 다른 문제들이 생겼습니다. 바로 시모가 무작정 아빠 회사에 시누들을 넣어달라고 막무가내로 부탁을 하기 시작했어요.
요새 아빠 회사 더 잘 나가는 것 같던데 일자리는 많이 나오지 않았니? 아니 굳이 모르는 사람 뽑아서 가르치느라 고생할 필요가 뭐 있어? 우리 애들도 많은데 안 그래도 학교 다니고 입사 준비하려고 하면 너무 복잡하고 힘들지 않니? 우리 애들 정말 일 잘하고 똑똑하니까 데리고만 가면 회사 더 클 수 있을 거야. 네 아빠한테 잘 말해서 우리 애들 자리 좀 만들어 달라고 해봐라.
엄마가 말 안 해도 새언니가 다 알아서 하겠지. 설마 가족인데 모른 척 하겠어? 내가 아직 졸업 안 해서 별말을 안 꺼내는 거지. 그렇지, 언니? 언니네 아빠 회사 엄청 크다면서요. 친구들한테 말하니까 다들 언니가 알아서 꽂아줄 거라고 부러워하더라고요. 사실 나는 뭐 사무직 잘 안 맞는데 그래도 언니네 회사니까 내가 참고 다녀야지.
그래, 그래. 가족 좋다는 게 뭐니? 우리 딸 정도면 다른 회사도 갈 수 있지만 그래도 가족들끼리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 우리 딸 입사하고 셋째 넷째 쭉쭉 들어가서 일하면 얼마나 회사가 돈독하고 좋겠니?
다미야, 그러지 말고 아빠랑 언제 자리 한번 만들어봐. 아빠도 내심 가까운 사람 놓고 싶은데 말씀을 못 하시는 걸 수도 있잖아. 내가 자리만 만들어주면 슬쩍 한번 떠볼게.
아빠 회사 입사하시려고요? 아, 아가씨 학점은 얼마나 받아요? 뭐 자격증 있는 거 있어요? 아니면 준비하고 있는 거나. 아무리 그래도 기본은 준비하고 가야죠. 아빠가 사장이지만 거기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도 다 서류 면접 보고 들어왔는데 어떻게 그냥 자리를 마련해요. 그리고 지금 있는 분들로도 충분하고 아빠는 월급을 올렸으면 올렸지 더 채용은 안 하신대요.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건 갖춰야 돼요.
학점이요? 학점, 저번에 학사 경고 받긴 했는데. 에이, 뭐 학점이 중요한가요? 원래 공부머리랑 일머리는 다른 거 아시죠? 공부 잘한다고 해서 일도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 이래봬도 일 진짜 잘해요. 알바 갔을 때도 사장님들이 일 잘한다고 얼마나 칭찬하는데요. 어차피 언니가 저 꽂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사장 딸인데 그 정도 힘은 있겠지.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니? 말이라도 좀 알아봐 주겠다 하면 될걸. 가족인데 좀 생각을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니? 우리 딸이 뭐가 부족하다고? 학교도 이제 곧 졸업이고 다른 회사 들어갈 바엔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 들어가겠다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니? 학점이나 자격증이야 그냥 바싹 공부해서 딸 수 있지만 일머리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잖니. 네가 잘 좀 말해봐라.
시모는 학점도 엉망에 자격증 준비도 하나도 안 하고 있는 시누를 어떻게든 아빠 회사로 넣으려고 했어요. 심지어 아빠에게 연락을 해 자리를 마련해 달라는 부탁도 했지만 아빠는 냉정하게 그럴 수 없다고 거절을 하셨어요. 시모는 가족인데 너무 깐깐하다며 말씀을 하셨지만 전 오히려 시모가 저희 집을 무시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모뿐만 아니라 남편 또한 어느 순간부터 일이 힘들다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하니 힘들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지만 점점 남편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의도가 있었더라고요.
아, 나 이번 달에 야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아? 이렇게 야근시키면서 월급은 올려주지도 않고 아주 회사가 나를 갈아서 돌아가는 거야. 부장도 말이야. 나한테 그렇게 일을 많이 시키면 어쩌겠다는 거야. 내 몸이 둘도 아니고 하나인데. 나 이렇게 일하다가 과로사 할 것 같아. 다미야, 나 진짜 이렇게 하면서까지 회사 다녀야 되겠니?
어떡해. 그래도 열심히 다녀야지. 그래도 이번에 야근 많이 해서 당신 야근 수당도 많이 받았다며 좋아했잖아. 전에는 야근 많이 하고 싶다고 말했으면서. 부장은 당신 빨리 승진하라고 프로젝트 맡기는 거라고 했잖아. 왜? 승진은 안 시켜준대? 저번에 부장님 잠깐 뵀을 때도 당신 일 잘한다면서 다음 승진은 될 거라고 나한테도 슬쩍 말씀하시던데.
아니, 승진이 문제가 아니야. 돈도 돈이지만 솔직히 이렇게 일해가지고 내가 사장이 될 것도 아니고 그냥 남 좋은 일만 하는 거잖아. 다미야, 내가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아버님 회사 들어가서 일하는 건 어때? 솔직히 가족이라곤 당신밖에 없으시잖아. 아버지 지금은 현직에 계시지만 나중에 은퇴 생각하시게 되면 누군가는 물려받아야 할 텐데 당신이 물려받기는 좀 부담되지 않아?
뭔 소리야. 당신이랑 전혀 다른 분야인데 거기 어떻게 들어가려고? 당장 투입돼도 배우느라 몇 개월은 걸릴 텐데. 그리고 나도 아빠 회사 물려받을 생각 없어. 아빠도 나한테 물려줄 생각 없으신 것 같고. 회사에 아빠가 알아서 정리하던지 하겠지. 근데 당신 아빠 회사에 들어갈 생각으로 나한테 자꾸 회사 힘들다느니 어쩐다느니 그런 거야?
야, 솔직히 나는 장모님도 안 계시고 다른 집에는 장인 장모님이 사위 떠받들듯이 하는데 난 장모 사랑도 못 받잖아. 그러면 장인어른이 눈치껏 회사 들어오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무리 당신이 안 받는다고 해도 당신이 안 받으면 당연히 가족인 나한테 줄 텐데 지금부터 준비하면 좋은 거 아니야? 장인어른도 내가 지금 일 잘 다니고 있으니까 말씀을 못 하시는 거지. 은근히 내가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할걸?
그건 당신 생각이고 아빠는 그런 생각 추호도 없으니까 꿈 깨. 그리고 나한테 주거나 당신한테 준다고 하면 난 그냥 사회에 환원하라고 할 테니까 그런 생각 갖지 마. 안 그래도 아빠가 요새 은퇴 얘기를 슬슬 하시는데 차라리 전문 경영인한테 넘기라고 하는 게 나아. 당신은 결혼할 때 집이고 차고 다 받아놓고서는 이제는 회사까지 받으려고?
내가 나 좋다고 그래? 아버님의 평생 일구신 회사 내가 그거 잘 꾸려나가면 당신도 아버님도 좋을 거 아니야. 무슨 날 염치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내가 내 욕심으로 회사 받겠다고 하는 거야? 난 아버님 노력이 담긴 회사니까 받겠다고 하는 거지. 나도 안 배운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 없거든? 근데 어떡해? 아버님한테 가족이라곤 당신밖에 없는데. 당신은 날 파렴치한으로 보는 것 같아.
남편의 꿍꿍이 속이 뻔히 보였지만 절대 아니라며 발뺌하는 모습을 보고 황당했습니다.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 식구들은 다들 판통속이었어요. 어떻게든 회사 한자리를 차지하려고 눈치만 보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전 그런 시댁 식구들에게 온갖 정이 다 떨어지고 있었죠. 그러던 중 아빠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전 갑작스러운 이별에 경황도 없었고 넋을 잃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웬일로 시댁에서 장례를 치르는 것부터 아빠 발이 나는 것까지 다 도와주셨어요. 그래도 힘든 일에 역시나 가족이구나 생각이 들 때쯤 충격적인 일이 생겼습니다. 장례를 모두 끝마치고 시모는 할 말이 있다며 가족들을 모두 모으셨어요.
다미야, 아버지까지 돌아가셨지만 이제 우리도 네 가족이라는 거 잊지 말아라. 아버지 잘 모셔드렸으니 이제 정리할 건 해야 하지 않겠니? 너도 정신 차려서 생활해야지. 아무래도 다미가 아빠까지 돌아가셔서 마음도 힘들고 정신도 없을 테니 내가 이것저것 정리를 좀 해봤다. 다미는 나중에 차차 정신 돌아오면 확인하면 되니까 다미 아버지 유산을 6대4로 분배를 해봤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니? 어차피 회사는 네가 운영도 못할 거고 그래도 네 남편이 운영해야 너도 편하고 좋지 않겠어? 아버지 재산도 꽤 되시는 것 같은데 너 혼자 관리하기는 벅찰 거야.
우리가 같이 관리를 해줄 테니까 6대4로 분배하고 각자 관리를 하자꾸나.
엄마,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까지 다 했어? 우리는 진짜 정신 없었는데. 아버님 재산도 이제 정리를 해야 하긴 하겠네. 다미야, 엄마가 이렇게 너 생각 많이 해주셨어. 너 정신없을 때 재산 목록 정리하고 서류 정리도 싹 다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 당신 진짜 걱정하지 마. 우리가 이제 당신 가족이니까. 우리 가족들 아버님 보내드리면서 고생한 거 알고 있지? 엄마가 밤낮 없이 너 걱정하느라고 한숨도 못 주무셨어. 재산 관리하는 거 그거 쉽지 않은 거더라고. 가족들이 다 알아서 나눠가지고 관리해준다고 하니까 당신도 이제 맘 놓아.
맞아요, 언니. 솔직히 이렇게 해주는 시댁이 어디 있어요. 시댁 따로 친정 따로 생각하는 게 요즘 시대인데. 언니도 시집 와서 시댁 식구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각자 살았잖아요. 엄마도 시집살이 하나 안 시키고 언니 진짜 복 받았다. 엄마처럼 좋은 시어머니, 좋은 시댁 만나가지고. 솔직히 전 엄마가 이렇게까지 언니 생각해 줄 거라 상상도 못했는데 언니 좋겠어요? 저도 시집 가면 우리 집 같은 건 만나고 싶네. 넋을 놓고 멍하니 있었던 저는 시모와 남편 신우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제가 정신이 없는 와중에 얼른 재산을 정리할 요량으로 미리 서류까지 다 작성해 놓고선 저에게 동의만 해달라고 한 것이었죠. 시댁 식구들의 꿍꿍이 속을 눈치채고선 전 그동안 참아왔던 말을 했습니다. 먼저 전 아빠가 남긴 상속봉투를 열었어요. 갑작스럽게 가지고 온 상속봉투 때문에 시댁 식구들도 어리둥절했습니다. 사실 아빠는 어릴 적 엄마가 갑작스럽게 사고로 돌아가시고 난 후부터 매년 유언장을 작성하셨거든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시댁 식구들은 갑작스러운 사고에 유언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선 그렇게 재산을 가지고 가려고 했던 것이었어요.
아빠가 작성한 유언장에는 회사는 전문 경영인에게 맡기고 자신의 지분은 모두 저에게 유산으로 남기겠다고 했어요. 유언 어디에도 유산을 시댁 식구들에게 주겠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전 그와 동시에 시댁 식구들 앞에서 남편과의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저 남편이랑 이혼하겠습니다. 더 이상은 못 해먹겠네요. 이렇게 뻔뻔한 집안에서 지금까지 버틴 것만 해도 장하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은 버티는 게 어려울 것 같네요. 남편이랑 이혼할 거고 당신들이 말하는 대로 유산은 분배해 줄 수 없으니 그렇게 하세요. 어떻게 아빠가 그동안 쌓은 노력을 그렇게 꽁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세요?
너 지금 뭔 소리야? 장례까지 애쓰게 도와줬더니만 은혜는 모르고 이따위 짓을 해? 이게 정말 이렇게 배은망덕한 일이 어디 있어? 그리고 이게 네 아빠 재산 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거니? 그 많은 재산 네가 어떻게 관리할 건데? 너 그렇게 많이 받고 나서 관리 제대로 안 하면 세금 폭탄 맞는 거 모르니? 네가 세상을 모르니까 우리가 도와주겠다고 하는 거잖아.
와, 어이가 없네. 저기요, 아주머니. 이 상속봉투 어디서 받았는지 아세요? 아빠 변호사요. 아빠한테 전속 변호사 있으시고 제 이혼도 이분이랑 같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장례 치른 거, 그거 제 아빠 돈 다 대주신 거 아니세요? 상조 가입한 것도 다 아빠가 일시납하셨고 그걸로 장례 치른 거면서 왜 저한테 생색내세요? 이혼할 거고 그간 신우며 남편이며 회사 높은 자리 앉혀달라고 뻔뻔하게 요구했던 거 다 기록 있어요. 저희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사람들 불러 난리 피웠던 거 그것도 증거 있고요. 이미 이혼 소송할 증거는 차고 넘치니까 이혼을 하든지 말든지 그건 그쪽이랑 상관없으니 참견 마세요.
뭐? 이게 정말? 네가 지금껏 세상도 모르고 편하게 살아서 뭘 모르는가 본데? 원래 시집 오면 시집사람 되는 거야. 네가 아빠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서 정신줄을 놓은 것 같은데? 그래 뭐 이해할 테니까 쓸데없는 말 그만하고 집에서 쉬고 나중에 얘기하자.
정신줄 놓은 건 당신들이지. 남의 재산을 이딴 식으로 탐내? 안 그래도 당신네들이랑 연 끊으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마침 잘 됐네. 이혼을 못하겠다고 하든 말든 이제 상관없어. 소송할 거고 위자료 청구할 거니 그거나 준비해. 전 아빠의 변호사와 함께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생각보다 시모는 여러 번 아빠를 괴롭히셨고 당신의 자녀들을 회사에 취업시키지 않을 경우에는 저에게 시집살이를 시키겠다는 말도 서슴없이 하셨더라고요. 거기다가 남편의 뒤를 캐보니 주말까지 근무를 한다고 했던 것도 거짓말이었죠. 주말마다 남편은 저에게 일을 한다면서 나간 후 탱자탱자 지인들과 놀러 다녔던 것입니다. 수많은 증거들을 갖고 전 이혼 소송을 했어요. 소송을 하면서 시댁에서는 아빠 유산에 대해서 남편의 상속분이 있다면서 주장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유산은 원래 분할할 재산도 아닐 뿐더러 이에 기여한 바도 하나도 없다는 것을 밝혔기 때문이죠. 이혼을 하고 나서 재산 분할 역시 처음 재산을 형성할 때 기여도에 따라 남편은 거의 분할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남편에게 이혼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위자료를 주게 되었죠. 시모는 뒤늦게 자신의 욕심이었다며 사과를 했지만 이미 시댁 식구들의 욕심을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연을 이어나가고 싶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고 지인이 말해주길 대학을 졸업한 신우는 학점도 자격증도 엉망이라 아무것도 취업하지 못했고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남편은 회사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해 권고사직을 하게 되었고 전보다 훨씬 더 못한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전 마지막 아빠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아빠의 회사에 들어가 일을 배우고 있답니다. 사실 아빠는 제가 회사를 물려받길 원하셨거든요. 전문 경영인분이 경영을 하고 있지만 저도 열심히 배워서 아빠의 노력을 끝까지 이어나가 보려고요. 제 긴 사연을 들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